클래식 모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의 중형 SUV 라인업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로 이번 모델은 디자인과 성능, 실내 구성까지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미래적인 감성과 기아 특유의 디자인 언어를 잘 녹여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날렵해진 엘이디 주간 주행등과 슬림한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그릴 디자인도 새롭게 변경되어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에서는 길어진 휠베이스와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띄고 후면은 새로운 엘이디 리어 램프와 리프렉터 디자인으로 더욱 스포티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휠은 트림에 따라 십칠 인치부터 최대 이십 인치까지 제공되며 전체적으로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도시적인 세련됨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층 고급스러워진 인테리어가 눈길을 끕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중앙을 가로지르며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보여주고 터치식 공조 시스템과 간결한 버튼 구성으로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소재 품질 또한 향상되어 상위 트림에서는 가죽 시트, ambient light, 우드 또는 알루미늄 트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며 이 열 reclining 기능과 통풍 시트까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오백구십일 리터로 충분하며 이 열 폴딩 시 최대 천팔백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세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으로 약 백구십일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매끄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약 이백이십칠 마력을 내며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리터당 약 십칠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주행거리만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커버할 수 있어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주행 성능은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정숙하며 조향감도 개선되어 고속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전륜구동은 기본이며 상위 트림에는 사륜구동 시스템도 선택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트림과 옵션에 따라 다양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기본 렉스 트림이 약 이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이엑스는 약 삼만 이천 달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x-line 모델은 약 삼만 구천 달러 수준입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기본 가솔린 모델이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천팔백만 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사천오백만 원대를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 성능, 효율성, 실내 공간 어느 하나 빠짐없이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가족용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